전화 게임 봐야 돼.
민재야 안 돼 몸으로 밀어.
미드아웃 미드아웃.
야 빨리 빨리.
가지러 가줘.
민재 겁나 귀여워. 아 근데 너무 통통해.
어 주현이랑 게임은 안 돼.
민재야 공봐.
민재 좋다. 좋아 좋아 민재 잘했어.
귀여워.
할 수 있어. 그렇게 얘기해서.
패스를 센터 쪽으로 좀 하면 되는데.
나이스. 오케이. 야 주인공이야.
주현이 포스트 플레이를 안 해.
눈 때문 먹어. 아이.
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
주현이 빨리 안 오노.
괜찮아 6대 2.
지훈이까지 나왔는데 뭐 하자는 거고.
윤우
여준 여준이 안에 3초 안에 계속 있으면 안 되거든.
3 second 3 second 3초 안에
윤우 승우 형처럼 보여줘.
박스 아웃 잘해라.
승우 형은 그게
공봐 공봐. 왜 안 맞아? 중앙 세번적으로.
우와! 들어가 들어가. 들어가 들어가. 야 위험한 패스는 주지 마.
아
오케이.
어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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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이야.
네.
상대가
아니야? 우리가 잡았어요. 오케이 오케이. 아 민수. 민재 민재 나가 나가 괜찮아 괜찮아. 오케이 오케이 윤우 오케이. 싸 싸 저기서. 아 못 싸네. 아 미안해 미안해.
좋다 민재 파울 파울인데.
주사 주사.
파울.
아이 팔.
아.
어 파울인데.
아니 우리 우리 충주 때도 이랬다니까.
얘 민재 너무
약간 지역 지역 차별이 있어 팀이.
아, 뛰는.